최수영의 네글자.
돌아온 안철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1년 4개월여 만에 귀국했습니다. 공항에서 아주 큰 절을 올리더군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실용적 중도 정치를 실현하는 정당을 만들겠습니다. 저는 출마하지 않습니다.
안철수 전 대표 돌아와서 한 얘기 그리고 행보 어떻게 보았습니까?
네. 네. 저는 이제 제4의 길하고 제가 이제 question mark를 해놨는데요. 아까 정기남 교수 말씀하신 것처럼 극중주의라 그래서 그때 한때 제3의 길을 또 표방을 했던 적도 있었어요.
예.
근데 그 시효도 끝나서 이젠 제4의 길을 꺼내놔야 되는데 이거 꺼내기 쉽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제부터가 중요하죠. 그러니까 본인이 전 마라톤하고 마크롱 대통령 얘기할 때부터 조금 저는 짐작은 했습니다. 안철수 대표가 돌아오면 독자 노선을 또 얘기하겠구나. 충분히 예측 가능한 거였어요. 그런데 이제 들어와 보니까 이제 꼭 잘못하면 반기문 옛날 후보권을 날 수가 있거든요.
예.
저는 제일 중요한 건 향후 일주일 동안 메시지와 앞으로 여론 변동 추이, 그다음에 설민심이 끝났을 때 안철수 대표에 대한 폭발력 있는 관심이 지속될 수 있느냐, 이 여부. 이게 앞으로 안철수 대표가 지향할 수 있는 제4의 길을 만들어둔 그 원동력이 될 것이다. 아직까지 안철수 대표의 속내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내 마음 아직 나도 몰라요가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.